자, 반갑습니다. 너무 오랜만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인페르노 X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. 제가 영상도 잘 못 올리고 거의 몇 주를 쉬었네요. 요즘 일이 너무 바빠서 좀 못하다가, 리자몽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박스라서 바빠도 영상을 못 찍었지 계속 뜯기는 했습니다. 조금씩. 이따가 나온 거 한번 보여드리고, 자, 그냥 빨리 보겠습니다. 이게 MUR이 있어서 다 뜯어보긴 해야 되는데, 이거 다르고, 이거 다르고, 이거 다르고. 우선 영상으로는 짧게 힘만. <clears throat> 자, 우선 요렇게 빠지는 것 같고, 자, 몇 개인가? 요거 완전 다르고, 요거 희신 것 같죠? 예. 요거 조금 틀리네. 요것도 틀리네. 예. 요게 뭘까? 아, 예. 요게 AR인가? 우선 요렇게 뜯어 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자, 프림. 자, 하나, 둘, 셋. 아, 메가 샤크냐? <laughs> 끝. 망. <laughs> 아, 괜히 좋아했네. 자, 그러면 요것도 한번, 요게 SR 아이템 같은데, 아니네. 자, 요게 SR 아이템. 자, 저도 하나, 둘, 셋. 아이, 바쁜 게 끝나면은, 예, 영상 이 지금 찍고 있는 거를 안 찍을 생각은 아니고, 아우, 이게 너무 바빠서 어떻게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포켓몬카드 말고 다른 것도 요즘 <clears throat> 좀 뽑고 있는데, 그건 영상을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. RR.
RR, 요게 AR. 아, MUR은 구경도 못 해봤는데, AR, AR. 자, 요렇게 정리됐습니다. 이번 박스 망이네요. 그리고 좀 많이 뽑았어요. 요거 나왔어요. SR, SAR, 요 춤추새. 빛나 하나 없네요. <clears throat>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